계단을 이용하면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는 건강기부계단이 동대구역에 조성됐습니다. 한 사람이 계단을 걸을 때마다 기부금이 적립되고 적립된 기부금은 연말 소외된 이웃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김윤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하철 1호선 동대구역에 새로운 계단이 생겼습니다. 피아노 건반을 형상화한 계단은 사람들의 발길이 닿을 때마다 피아노 소리가 납니다. 계단의 피아노 건반과 그림 문자 등 4개 구간 64개로 구성됐습니다. 에스컬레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면 건강을 찾고 기부도 할 수 있습니다. 계단을 끝까지 이용하면 1인당 10원의 기부금이 쌓입니다. 동대구역 건강기부계단 준공식이 지난 11일 1호선 동대구역 역사에서 진행됐습니다. 건강기부계단은 대구도시철도공사와 지역병원이 시민의 건강증진과 기부문화 조성을 위해 함께 만들었습니다.
대중교통 활성화와 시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지역 병원 등 여러 기관과 협의를 통해서 피아노 계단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기부 한 계단 올라가는데 한 사람이 10원씩 해서 그것이 연말 정산해서 아름다운 기부가 되어서 더 어렵고 더 고통받는 분들에게 그런 기부하게 됩니다.
대구에서 처음으로 설치된 건강기부계단. 계단 이용으로 적립된 기부금은 오는 연말 지역의 소외된 이웃을 위해 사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윤입니다.